아이치 타이완 여러분 안녕하세요.
한 번 본 건 절대 잊어먹지 않는 천재적인 기억력.
만약 내가 기회를 준다면 지난 실수 만회할 수 있겠어?
저한테 진짜 제대로 된 기회 주신 거 맞습니까?
저는 그 대한민국 최고의 로펌 회사 강해남이라는 회사의 그 전설적인 에이스 변호사 최강석 변호사라는 역할을 맡았습니다. 원작의 주인공이 굉장히 매력적이고 너무 멋있어서 사실 저는 시즌 1을 끝까지 채 못 보고 왜냐면 그 어쨌든 또 흉내를 내게 되면 안 되니까 그래서 그 정도로 어쨌든 매력적인 캐릭터였었어요. 네.
네, 저는 천재적인 기억력을 탑재한 가짜 신입 변호사 고현우 역할을 맡았습니다. 사실상 그 언어의 차이에 있어서 그 원작 캐릭터가 이제 하비 스펙터한테 막 대사를 할 때 그 느낌이 저는 굉장히 좋았는데 이걸 또 이제 한국어로 하려니까 사실상 되게 다가오는 그 부담감이 되게 컸는데요. 그런 부분들을 또 이제 현지화해서 잘 풀어내는 방법을 잘 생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네.
뭐 한류 덕을 톡톡히 보긴 했지만.
한류요?
해리 나온 광고 몰라? 촥촥. 해리야, 이게 무슨 소리야? 이 소리 몰라? 촥촥. 엄마가 만든 입맛 도는 고추장, 순한 찰고추장.
무슨 연기하신 거예요?
연기를 호흡을 좀 맞춰 보시고 나서 뭐 의외였던 모습이 있다면?
저는 선배님 처음 봤을 때 와! 저 조각 아니야? 이제 이랬던 것 같고요. 네. 저는 진짜 조각상이 걸어오시는 줄 알았어요. 그리고 촬영하면서 느낀 거는 굉장히 더 젠틀하시고 더 친절하시고 더 되게 따뜻하세요. 그래서 항상 이렇게 먼저 다가와서 안아주시고, 네, 항상 이렇게 농담도 먼저 막 이렇게 해주시고 해서 제가 더 편하게 더 이제는, 네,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저는 처음 이제 형식 씨 보고 그 좀 소년 같은 느낌이고 그런 이미지가 많았었는데 촬영을 해보면서 보니까 그 진짜 이게 의외의 남자다운 모습이 있어요. 그래서 그런 점이 되게 그 매력적인 것 같아요.
슈츠 룩에 대해서 점수를 매긴다면 100점 만점에?
뭐 <laughs> 괜찮죠, 뭐 이제 <laughs> 더 이상 어떻게
100점 만점에 100점 뭐. <laughs> 저는 저도 이번에 고현우 역할에 정말 잘 맞게 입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네, 저도 100점 만점에 100점을. 네, 완벽합니다.
퍼펙트.
일단 그분들한테 겸손은 찾아볼 수 없다는.
<laughs> 예, 예, 진짜 극중 캐릭터도 다 그래요.
캐릭터들이 이래요. 캐릭터. 겸손은 그저 조금 세련된 허영일 뿐이야.
조금 더 품위 있는 거짓말일 뿐이고요.
드라마 슈츠가 곧 아이치 타이완에서 방송됩니다.
멋있는 변호사로 변신한 제가 아이치 타이완에서 기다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